지금 시장은 저는 어떻게 보냐면 우리가 배운 논리, 경제 원론 다 싹 잊어버리세요. 어디가 살아나 있고 어디가 죽는지 생존의 전략이에요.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시죠. 나스닥이 저는 저점 찍었다고 봅니다. 근데 하락폭의 반을 돌파해야 안도해요. 이거는 십일월 이일 날 미국 금리 칠십오 비피 이후에 판단할 겁니다. 그 사이에는 만 천이 저항이에요. 만 팔백, 만 천, 이십오 퍼센트 능선이 지지가 돼야 되는 이거 검증이 아직도 안 됐어요. 그리고 만 천육백, 그러니까 인덱스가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공부한 대로 얘는 사십 일 주기예요. 그럼 사십일 일을 일로 놔요. 그리고 지금부터 사십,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사십일 일 후에 이 백이십일 선 위치가 어디고 현재 위치가 만 천오백과 만 이천 사이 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거를 얘 갖고 볼래요. 테슬라. 테슬라요. 테슬라 이제, 어, 매수 완료는 이백 불을 깨거나 십일월 이일 날 금리 결정 후에 이백이십 불이나 또 막 상승할 때 따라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 그래서 십이월 이일 날 결과 보고 판단할래요. 그때까지 현재 저점을 사등분 합니다. 전에 이백육 불에서 이때 우리가 큰 수익 줬죠. 삼백 불, 그러니까 거의 사오십 퍼센트 먹었어요. 이때 삼백십사에서 다 털고서 이백오십 불 때부터 떨어질 때만 샀는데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불 깨면 하든지 아니면 이백이십 불 치고 나갈 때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십오 퍼센트 능선 돌파할 때 하든지 이백 불 요번에 저가를 붕괴하면서 하든지 요때 할 겁니다. 그러면서, 어, 스케줄을 쫙 봅니다. 스케줄. 요번에 미국이 이제 시월 이십일일 날이 미국의 옵션 만기일입니다. 시월 이십일일이요. 오늘이요. 만기일이에요. 이 만기일 이제 얘네들 뭐, 어, 상방을 본 애들하고 하방 본 애들이 충돌해서 대판 싸우겠죠, 오늘. 그리고 내일은 시진핑 삼 지도부가, 지도부가, 어, 결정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시진핑 독재 체계, 어저께 잠깐 설명했죠. 상하이의 그 당서기가 상무위원이 되나, 그 리창인가요? 그분이 우리 잘 모르는 분들, 리커창이 나가고 공청단이 전멸하는 것 같은지 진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십일월 이일입니다. 요번 마디는요. 십일월 이일. 요때, 요때 칠십오 비피 하고 나서 우리가 오늘 삼각형 그려드린 아침에, 오늘 아침에 뭐 이 매크로 지표에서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딴 거 보지 마시고. 달러 인덱스, 달러원, 파운드. 요것만 보시고요. 어, 저는 십일월 이일 날이 하나의 그 디데이가 되지 않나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X축, Y축, Z축 그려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계속 삼각형의 변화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 달러 인덱스가 백십을 언제 깨나요? 달러 인덱스 백십. 달러 인덱스 백십 깨는 날이 언젠가? 그것만 체크해 보시죠. 원달러는 천사백 원은 언제 깨나? 그리고 제가 지금 공, 고민하는 게 이겁니다. 우리 장에 한 번 더 두들겨 맞을 때 이천백을 깨는 공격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이겁니다. 이렇게 공격할 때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를요. 제가 추석 전에 요거 속지 말고 삼성전자 오천억 삽니다 막 할 때, 아, 에스케이하이닉스, 아, 현대차하고 기아, 이때 합성이라고 현대차 매수, 선물 매도 구월 팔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이렇게 죽인 겁니다. 현대차 매수 선물 매도를 현대차 매수를 매도로 바꾸고 선물 매도 친 거를 수익 극대화시키면서 급락시켜서 미결제 삼십육만까지 늘린 거를 청산하면서 삼십삼만 개 만들면 삼십사만 개 청산하면서요. 환매수 미결제 청산하면서 삼, 현대차는 이십만 원에서 십육만 원으로, 기아는 팔만 이천 원에서 육만 육천 원까지 죽인 겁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십팔만 사천 원이 빠진 거에 딱 반입니다. 십팔만 원 돌파할 때 기다리시고, 기아는 얼마냐면 그게 칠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에 기아 사신 분은 칠만 오천 원 올 때까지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매매 주체별 동향 보면 구월 삼십일부터 규모는 적지만 얘네들도 삽니다. 얘네들도. 그래서 매일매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기아를 놓고, 기아는 아직까지 제자리 뛰기 하고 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가 요 시월 십일일 팔만 팔천 원 위에서 돌지 구만 이천 원, 요번에 어저께 팔만 구천 원에서 터닝 했는데 이 터닝의 에너지가 아직도 약해요.
그래서 이거는 선물이 이백구십을 지지하고 이백구십오 넘을 때 이 고점을 치고 나가는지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장이 한 번 더 죽인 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직전 저점 깨는 공격 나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동안, 그동안 이조 산 거를 현대차, 기아같이 추석전같이 엎어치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가장 위험한 사인이에요. 그럼 환율 천오백 원 치고 나갑니다. 근데 지금 그런 징후 보여요? 이틀간 매도했을 때 제가 조금 걱정했어요. 그런데 오만 오천 원 지지하고 매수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됐구나. 그러면 이제 오만 칠천 원을, 여기 삼성전자는 이 오만 칠천 원이요. 오만 칠천 원이 지금 이천 원밖에 안 되지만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오만 칠천 원을 치고 나가야 돼요. 오만 칠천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요. 요번에 팔만 구천, 이십일 선에서 터닝했습니다. 상승폭의 반을 지지했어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요번 고점에 쌍봉 이래도 좋아요. 구만 오, 육천 원까지 가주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요번에 팔만 구천 원과 구만 육천 원을 박스를 거놓으세요. 그래서 매수가 계속 유입되나만 보세요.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요번에 어떤 파동까지 줬죠? 십구 퍼센트까지 줬습니다. 구만 육천 원. 그리고 팔, 십일 퍼센트 라인인 팔만 구천 원에서 터닝했습니다. 이제 구만 이천 원을 뚫느냐 여부가 중요한 거예요. 요것만 다음 주에 체크해 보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는요. 요번에 오만 십일 퍼센트 에너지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십일월 이일날 이재용 부회장 부자 띄고 얘가 십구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얼마죠? 육만 전자입니다. 육만 전자. 십일월 달에 얘를 보나 보세요. 그래야 이장이 결정이 됩니다. 이장이. 그 시도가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디비아이텍이니 에이디테크놀로지니 에스엔에스텍이니 이쪽으로 전체 자산의 오십 퍼센트 집중하라고 해드린 겁니다. 그 작업이 들어갈 것 같아서요. 어디 한번 십일월 이일과 그 사이에 삼성전자가 요번에 십일 퍼센트까지 가고 오만 오천 원 지지하고 다음은 육만 전자 시도를 할 때 디비아이텍, 에스엔에스 그 재료들이 노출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요게 제가 가장 집중하는 요번 장의 포인트입니다. 요거를 그래서 가장 나쁜 시나리오는 뭐예요? 엎어치기 들어가는 거예요.
현대차 기아 같죠. 하루에 뭐 삼백, 오백씩 때리면서 지금 파생에서 그런 징후 안 나와요. 그러니까 뭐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겠. 그것만 계속 체크해 드릴게요. 그게 이백팔십오를 깨고 요번 저점을 깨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판단하는데 오늘 이백팔십칠 점 오에서 판단하자고요. 그리고 이백구십오 돌려놓으면 안도 휴 시간 벌었다. 그리고 이백구십오 다시 돌파하면 이건 상방으로 돌았다. 이렇게 앞으로 십일월 이일까지 다른 것보다 이 수치 갖고 판단하시죠. 매크로니 금리니 그 재료가 여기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요 부분 갖고 판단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시장은 어떻습니까? 오늘 시장은 빼면 올려요. 그래서 제가 오늘 걱정하지 마세요 해드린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 주에 이제 또, 어, 시월 오일, 시월 십구일 요 고점을 시도하나 삼성전자 오만 칠천 원만 돌파하면 이제 천 원만 오르면 돼요. 요게 어마무시하게 중요합니다. 이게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을 이십, 삼십 퍼센트 에너지를 더 주냐 안 주냐를 결정할 겁니다. 그리고 삼부토건이요. 이런 종목은 알아서 하시죠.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삼부토건 이건 저는, 어, 안 합니다. 그냥, 어, 질문하신 분이, 어, 이게 주가 보세요. 이게 저가, 저가주 아닙니까? 요번에 천삼백 원에서 지금 오늘 천육백 원, 이거 질문하기 전에 오늘 지금 저라면 이 거래량 보세요. 이 저가에서 저라면 천육백 원 마지 데드 잡았겠습니다. 이런 거는 그냥, 어, 저는 매매는 안 하는데 매매 하신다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단기적은 놓치셨어요. 근데 이런 시도는 계속 할 것 같아요. 난 적어도 한 이, 삼천 원 정도까지는 머니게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처음 윗꼬리 달린 거 아닙니까? 전번에 꼬리 달린 자리가 어디죠? 얘는 이천삼백 원과 천삼백 원을 일로 놓으시죠. 얘 기준은 이천삼백 원과 아, 이천삼백 원보다 더, 저, 저, 요, 요번, 요, 요 파동보다 고, 고 전파동, 요 꼬리 달린 자리, 이천육백오십 원. 날짜가 며칠인가 보시고요.
대충 칠십 일이네요. 그럼 한 삼십 일 동안 요 이천 원과 이천칠백 원에서 일, 이, 삼 나오나 보시죠. 일, 이, 삼. 요번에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한 번에 끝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저가주들이요, 오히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게임은 어, 살아나려고 삼월 달까지 무지하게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런 머니게임은 어, 좀 이 바닥을 아시는 분들 위주로는 해보세요. 그래서 시장의 질이 잡주로 수익이 커지는 장이다 라고까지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그거는 전업투자가나 그쪽 감각이 있는 분들 매매 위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빅게, 빅데이터 노가다. 그래서 오전장에 이걸 데이터를 여러분들도 주말에 이천 개 모든 상장 종목을 단순하게 이렇게 한번 구해보세요. 요번에 칠월 사일 저점에서 팔월달 고점이 삼십일 일입니다. 나스닥은 사십일 일 주기고요. 그리고 삼십이 일 동안 뺐습니다. 그러니까 삼십이 일 빠진 거를 일로 놓으세요. 그래서 매일 삼십이 일씩 끊어서 보세요. 이게 일입니다. 그런데 제가 요번에 체크할 거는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오른 종목이 뭔가? 잡주장입니다. 여러분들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오른 종목 데이터 보세요. 동신건설, 꾼들의 종목이죠. 육십 퍼센트 갔습니다. 그러니까 삼부토건, 동신건설 같이 붙여서 보세요. 공구음원, 전에 한번 머니게임, 증자, 무상증자 게임 한, 해먹었던 애들이죠. 얘가 단기간에 박살난 다음에 오십 퍼센트. 데이터 솔루션. 데이터 솔루션이 그나마 괜찮은 회사. 예, 카카오, 데이터 센터, 중국의 동수서산. 얘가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얘는 주도주 라인으로 포함시킵니다. 위메이드맥스, 급락에 대한, 이제 위메이드맥스가 사십 퍼센트. 요거 단기간에 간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십삼 일 기준으로 공포 만든 다음에 삼십에서 오십씩 으쌰 올려놓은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에서 치고받고가 물량 매수 단가 상하지 말고 삼십에서 오십 정도 올라가면 물량의 삼십 퍼센트 정도나 오십 퍼센트 각자 정해서 치고받고, 여기에 우리의 또 에이디 테크놀로지가 있습니다. 삼십사 퍼센트. 만 칠천 원대 판 거 이제 만 오천 원이면 다시 사고 다음은 이만 원 넘는지 보세요. 그래서 에이디 테크놀로지 다음 타자가 뭐 에스엔에스텍이 되는지 디비아이텍이 되는지 칩셋미디어가 되는지 한번 보시고 수익금은 픽셀로 다 모으세요 라는 전략을 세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세력주들 움직이고 있고 원전 관련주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월 십삼일 기준으로 코스피 이백 종목은 이차전지, 포스코케미칼 우리는 백 퍼센트 다 팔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뭐 한전기술이나 한 현대건설 기계나 다른 걸로 이동, 디비하이텍이나 뭐 요런 걸로 다른 걸로 이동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나 이런 건 안 합니다. 한화그룹 중에 이미 머니 칠월 달부터 큰 게임 나온 것들은 대반등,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솔루션, 오히려 한화그룹은 한화생명만 하거나 이제 우주항공 거버넌스에 한화 시스템만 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데이터입니다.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시월 십삼일부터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투기주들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집중하는 건 각자 스스로 정하세요. 하이스틸은 억 단위로 해도 돼요. 억 단위로 해도 되니까 하이스틸 육천 원 돌파할 때까지 질문하지 마세요. 내년 작품입니다. 내년 작품. 케이티 썸마린이든 하이스틸이든 이거 내년 작품 같아요. 현대건설 갈 때 땡기지 특수건설도 한번 오십이나 더블 게임 내년에 한번 해먹을 것 같고 정부 정책 발주들 되는 것들만 알 것 같습니다. 요번에 그 지방건설사 증권주 이런 것들 다 이런 현상이 미국의 금리 인상, 채권에서 문제 나올 거다, 대체주다. 그리고 정권이 교체됐잖아요. 이제 앞으로 다섯 개 건설사 그룹이 다 수의계약으로 앞으로 십 년간 한국에 일어나는 모든 에스오씨를 다 다섯 개 그룹이 먹을 겁니다. 옛날에는 뭐 반도니 우방이니 지방건설사 이제 그런 것들 앞으로 수주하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금융이 일어나지도 않을 거고요. 요번에 그 교통정리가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락은 내년 삼월 정도 일단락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어, 수의계약이 어마무시하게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이 이제 구월 삼십일 기준입니다. 구월 삼십일은 뭐 요새 양지사, 뭐 또 한미 글로벌, 뭐 이런 또 관련된 종목들, 이런 것들 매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시스템 반도체라든지 원전이라든지 중저가 옐로칩이나 우량주에서 집중해서 하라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구월 삼십일부터 빠진 종목은 뭔가를 보세요. 그게 다 카카오, 네이버, 깨, 하이브 뭐 이런 쪽 라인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사만 원대 팔아드린 롯데지주를 상승폭의 반. 그래서 이거 다시 사세요 라고 해요. 다음은 육, 칠만 원 갈 테니까. 그래서 롯데지주를 집중하시든지 한전기술을 집중하시든지 디비하이텍을 집중하시든지. 그럼 디비하이텍을 집중하신 분은 제가 그 로직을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로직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디비하이텍의 로직입니다. 이런 로직은요, 일단 이게 하락이 얼마 동안 나왔나 우리가 배운 거를 그대로 써먹어 보십시오. 여러분들 각각 종목마다 고가 저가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요새 그래서 어, 그 샘플링을 수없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각 종목마다 하락 일수, 상승 진폭 이런 거 다 다릅니다. 그럼 디비하이텍은 이걸 구조화라고 그러거든요. 디비하이텍 보세요. 디비하이텍 팔만 오천사백 원이 고점입니다. 저점이 삼만 사천팔백 원. 이렇게까지 빠질지 몰랐어요. 그럼 이게 일이에요. 그러면 지금 먼저 백이십 일이 얼마인가 보세요. 오만 원. 이십 일이 얼마인가? 사만 원. 이게 언, 이제 역배열이 정배열이 어떤 모양이 되나 보시고요. 이거를 이제 구조화 시킨 겁니다. 그럼 하락 일수가 얼마예요? 백칠십칠 일입니다. 그럼 백칠십칠을 일로 놓습니다. 앞으로 구월 삼십일 기준으로 백칠십칠 일을 사 등분합니다. 시간을요. 그래서 백칠십칠 일 후에 얘가 어디에 있나 볼 겁니다. 그럴 때 하락의 반, 상승의 반. 그럼 옆에 삼각형에 고가 저가의 반이 얼마인가? 그 반 올라가려면 어느 정도 에너지나? 이게 이겁니다. 팔만 오천사백 원과 삼만 사천 원에 오십구 퍼센트 뺀 거예요. 반이 육만 원입니다. 육만 원 올라가려면 칠십삼 퍼센트 올라야 됩니다. 첫 번째 파동에 뭐 불가능한 얘기는 아니지만 이거, 이건 삼성 엠앤에이 이 뉘앙스 나오지 않는 한 단기간에 칠십 퍼센트 그냥 육십 도 각도로 스트레이트로 가지 않아요. 삼성 쪽 연결이 되지 않는 한. 그러면 실적이나 자동적인 걸 가려면 요 이십오 퍼센트 능선이 어디예요? 사만 칠천 원. 그래서 삼십팔 점 이와 육십일 점 팔을 동그라미 거누시고 거기 오면 갖고 있는 물량의 오십 퍼센트만 갖고 돌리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삼십팔 점 이, 육십일 점 팔 동그라미 걸고 여기 오면 대응합니다. 여기 오지 않는 한 대응 안 해요. 그럼 그 속도가 얼마인지는 시장한테 물어볼 거예요. 그러면 얘가 어느 날 갑자기 오만 원을 뚫는 거예요. 그때부터 긴장하는 겁니다. 오만 원과 육만 원 사이입니다.
여기서 어디서 꼬리 달리는지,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 그래서 내가 천주 있어요. 여기서 오만 원부터 육만 원 사이에 비율, 그러면 천주면 오백 주를 한번 두세 번에 나눠서 잘 팔아볼 겁니다. 그리고 딴 데 안 가요. 그리고 판 거를 다시 껴넣으려고 하는 마, 그 뭐랄까요. 오만 오천 원이면 십 퍼센트 빠지는 그 물량, 이십 퍼센트 빠지는 물량 기준선 잡고 일, 이, 삼 파동이 언제 나오나 보겠습니다. 그리고 에이디 테크놀로지는 나왔어요. 이미 나온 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미 나온 거예요. 지금 반만 팔아드렸죠. 반. 한번 보세요. 반 팔으라고 했습니다. 뭐 오십 내지 칠십 퍼센트. 그리고 뭐 만 오천 원대에 오면 다시 물량 늘려. 그러면 이제 얘 보세요. 얘. 얘를 아까 배운 걸로 날짜를 구조화시켜요. 그러면 저기 꼬리 달린 이만 천 원에서 요번 저점이 얼마예요? 구십오 일입니다. 디비하이텍보다 짧아요. 구십오 일이에요. 요 구십오 일에 반 칠십오 퍼센트 능선까지 며칠 만에 올려요? 사 일 만에 으쌰 나온 겁니다. 사, 오 일 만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에스엔에 어떤 종목이든 이런 파동 나올 때 일단 파도 타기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사이에서 판 거를 만 오천 원과 만 육천 원 사이에 껴 넣는 겁니다. 껴 넣으세요. 그리고 맥을 딱 끊어놓고 일, 이, 삼, 삼가 언제 나오나. 그럼 구십오 일을 사 등분해서 반이 얼마예요? 한 사십 일 정도 되죠? 사십 일. 그럼 두 달입니다. 두 달 안에 저 백이십일 선, 그리고 아직까지 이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을 뚫지 못했습니다. 근데 곧 뚫겠죠. 요번 파동 때문에. 요번 파동 덕분에 빨리 뚫을 겁니다. 이제 역배열이 정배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선 타고 가는지. 그리고 얘가 먼저 선도주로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선도주 다음에 후발주 돌아가면서 해먹는지, 아니면 디비하이텍을 먼저 땡기는지, 에스엔에스텍을 보내는지, 칩셋미디어를 보내는지. 십일월 달 이재용 부회장 부자 뛸 것 같거든요. 거기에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만 엎어치기만 안 하면 이런 종목들이 유월달, 칠월달에 우리가 방산주, 현대에너지솔루션 성공한 이, 이런 것들이 이제 성공한 파동 보여드릴게요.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파동이 현대에너지솔루션 같은 파동이, 이게 어마무시하게 제일 강한 파동입니다. 사십오 도 각도로 지속적으로 가는 파동이에요. 쫙이요. 이런 파동 나오면 thank you죠. 근데 그거 위해서는 삼성전자가 육만에서 칠만 전자 가야 돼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런 에너지는 안 봐요. 그러면 한화솔루션, 한화솔루션 한번 보세요. 지속적으로 빠졌다가 이 한화솔루션도 여러분들 이거 많이 털리신 분들 많아요. 우리가 이것도 한번 지금 지나간 건데 공부해 보는데 보세요. 이것도 이천이십일 년 시월 달이 고점입니다. 저점을 백사십칠 일 동안 뺐습니다. 백사십오 일 칠 일. 이 동안 지속적으로 빼요. 그 다음에 한번 으쌰가 나왔어요. 떨어진 거에 반. 얼마입니까 이때? 사만 원이요. 삼만 원이 사만 원. 그러다 다시 원위치. 이때 많이, 제 제자도 이때 털리는 애도 있어요. 그렇게 털리지 말고 더 사라고 그랬는데. 그 다음이 레스죠. 이때 원동력이 뭐예요? 천연가스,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그리고 얘만 간 게 아니라 태양광, 군집현상, 그리고 방산 같이 가면서 한번 유월에서 구월까지 큰 랠리가 있었습니다. 원전, 방산, 천연가스. 그리고 얘는 이제 조정이에요. 에이비씨. 그러니까 얘는 저기 고점까지 지금 며칠 걸렸나 보세요. 구십일 일입니다. 이 구십일 일 올라간 거 에너지를 일로 놓, 앞으로 구십일 일 동안 안 봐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십오 일 지났어요. 앞으로 칠십 일 동안 얘는 매매 안 해요. 이거 하느니 우리 에스엔에스텍, 에이디테크놀로지 다른 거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한 게임 끝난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다 정배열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뒤풀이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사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저는 피 빨리는 주식이라고 봅니다. 오히려 얘를 한화생명으로 바꾸라고 그랬어요. 이제 김승연 회장님의 탐욕은 이쪽으로 갈 것 같아요. 한화생명. 오늘 삼성증권 오늘부터 사십시오 한 거 비슷해요. 그러면 이제 얘가 어, 얼마 동안 뺐나 한번 보세요. 구십이, 아이고 날짜 잘못 들었다.
이거 일반들 못 갖고 있습니다. 대충 이, 이 정도 에너지면 다 털렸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이 거의 이백오십 일 동안 뺐습니다. 거의 일 년 동안 하락만 본 거예요. 그럼 하락폭의 반전이 어디죠? 이천칠백 원과 삼천 원이에요. 요거 어느 날 갑자기 으쌰 나오면 반드시 때리고 다시 볼 겁니다. 그게 사십, 오십 퍼센트 에너지입니다. 요거 나오나 볼래요. 그래서 지금 요쪽 종목들, 요쪽 종목들 집중하겠습니다. 그리고 롯데그룹은 롯데 지주, 그 다음에 롯데 리츠는요, 그냥 호텔 롯데 상장 이후에 질문하세요. 삼천 원, 육천 원 보합이고 육천 원에서 이만 원까지 가는 세상이 있을 겁니다. 한 삼 년 후 얘기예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질문하지 마세요. 롯데 리츠 갖고 계시면은. 케이엔엔이나 코리아센터나 우리가 시간여행하는 종목들 중에 그 동전주들 있죠? 그런 호흡하고 똑같습니다. 케이티 썸마린이나, 그러니까 롯데그룹 뭐 시중에서 뭐 파산된다, 롯데건설 망한, 자금 조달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에 나오고 극성할 때 그때 행동하지 마세요. 그때는 이제 마무리되는 거고요.